네, 제가 감기 기운이 살짝 있어가지고 울면은 콧물이 엄청 나올까봐 참고 있는데, 우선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바로 보러 와주신 우리 별빛분들, 그리고 이렇게 모여서 열심히 공연을 꾸며주신 우리 스태프분들이나 더할 나위 없이 말할 필요도 없는 레오 형이랑 켄 형도 너무너무 고맙고 고생했고, 네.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네, 모든 멤버가 뭐 같은 마음이겠지만 사실 어쨌든 뭐 현실적인 상황도 있고 이런저런 뭔가 상황들을 다 뭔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늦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사실 또 그런 만큼 되게 어쨌든 저희가 생각하는 빅스의 기준이나 빅스의 타이틀이 워낙 무겁고 되게 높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셋이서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뭔가 셋이서 아 뭔가 아쉬우면 어떡하지? 뭔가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또 준비하면서 되게 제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 왜냐면 형들은 노래를 정말 잘하거든요. 아니, 저도 잘하는데 엄청 잘하진 않아요. 진짜. 그래서 사실 <laughs> 전에 뭔가 활동하면서 아 내가 지금 보이는 것들 있잖아요. 뭔가 아, 이게 너무 아쉽고 아 이게 너무 부족했네 이런 것들이 형들은 너무 멋있고 완벽한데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사실 이번 공연을 준비했어요. 아, 내가 진짜 좋은 곡이라도 만들어서 형들한테 주고 오랜만에 춤추는 만큼 몸이 부셔져라 춤춰야지. 어쨌든 뭐 그럼에도 사실 아쉬움이 남는 거는 성격인지라 어쩔 수 없나 봐요. 어쨌든 그런 만큼 이 시간이 너무 뜻깊고 이 자리 그리고 이 순간을 만들고 오기까지가 다들 보통의 용기와 그리고 보통의 노력이 아니었음을 너무나도 잘 알기에 그 책임감 잘 항상 마음속에 새기고 어딜 가든 빅스의 형으로서, 형들의 동생으로서, 여러분들의 가수로서 자랑스럽고 멋있는 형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